손님들이 오시면 먹고 즐길 수 있는 쓰레기 김밥으로 쓰레기 김밥으로 유명한 곳이에요. 이게 다 쓰레기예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기리 마을의 사무국장 오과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마을 이름이 왜 대길이에요?
대기리는 먼저 우리 왕산면 대기리인데 한자로 얘기하면 큰 대자, 터기자. 이게 굉장히 땅이 넓기 때문에 그래서 대길입니다. 예, 우리 2010년부터 눈과 얼음을 주제로 겨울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준비 중입니다. 이쪽으로 와보시죠.
예, 예.
예. 마침 이제 우리 또 눈 작업하고 계시네. 자, 관리자님 안녕하십니까? 예.
썰매장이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, 지금?
아, 지금 얼음을 얼렸는데, 한번 얼렸는데, 지금 눈이 위에 올라서.
예. 아, 얼굴 지금 잘 나옵니까?
예, 예.
예, 예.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. 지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요?
예, 저희들이 겨울 축제 때 여기에서 음식해서 손님들이 오시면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. 이제 여기가 쓰레기 김밥으로 유명한 곳이에요, 저희 동네가.
쓰레기 김밥이요?
예.
어디?
이게 다 저희들이 무청 쓰레기예요. 드릴게요. 뜯어서 여기.
아, 다 올려가지고.
예, 예, 여러분.
잘 나오죠? 예.
<laughs> 딱 어울려.
어머님들이 다 직접 하시니까.
네, 엄마들이 전부 살림 구단들이 하니까 아주 잘해요.
그래서 김밥 제일 잘 마시는 분 누구세요?
김밥 제일 잘 만드는 엄마.
여기는 이제 금강소나무 얘기예요. 남대문 그 복원 사업에 쓴 금강소나무.
그러니까 이래갖고 뽕 쳐다보고 있어.
강릉 꼭대기 마을로 오세요.